일 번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항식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사는 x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떨어지고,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나머지 r이 무엇이다? 영이라는 얘기죠. 어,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삼이다. 이때 상수 ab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했어요. 자, 이 문제는 주어진 다항식을 우리가 피엑스라고 놓고 우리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엑스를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사라고 놓고요. 어, 주어진 조건에서 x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은 나머지가 제로라고 했죠. 즉 무슨 말이냐면은 피이의 값이 영이고 이런 뜻입니다. 어, 마이너스, 어, x 플러스 일로 나누면은 나머지가 삼이라 그랬어요. 이 말은 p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이 말이죠. 어, 삼이 나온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 첫 번째 피이가 제로라고 했으니까 x 대신에 이를 대입을 한번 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의 세제곱, 음, 팔이죠. 자, 이의 제곱 사입니다. 마이너스 이에이를 곱했더니 마이너스 팔에이죠. 마이너스 팔에이. 그 다음에 이를 대입했더니 이비가 됩니다. 이비 마이너스 사 이퀄 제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마이너스 팔에이 이비 계산해 보세요. 마이너스 팔에이 플러스 이비. 팔 더하기 마이너스 사 하면 얼마입니까? 그렇죠. 사이죠. 이항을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은 사에이가 되고 마이너스 b가 되고, 마이너스 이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이, 어, 플러스 이가 되겠죠. 그죠? 플러스 이가 됩니다. 아, 플러스 이가 됩니다. 얘를 우리가 일식으로 이렇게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피 마이너스 일이 삼이라고 했으니까, 자, 요번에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한번 대입해 봅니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하면은 당연히 마이너스 일이고요. 마이너스 일의 제곱하면 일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b가 될 것이고, 얘는 마이너스 사입니다. 이 결과가 얼마가 나와야 된다? 그렇죠. 삼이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좌변을 정리해 보면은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b가 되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는 더하면은 마이너스 오지요. 마이너스 오를 이항하면 플러스 오가 돼요. 삼 더하기 오가 되니까 우변은 팔이 됩니다.
자, 이와 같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는 팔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하게 된다면 얘는 이 에이 플러스 b equal 마이너스 팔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얘를 이식이라고 해보겠어요. 에이비를 구하기 위해서는 일식과 이식을 가감법을 써보면 되는데 우리는 일식 더하기 이식을 해보겠습니다. 사 에이 더하기 이 에이, 육 에이가 되겠죠. 마이너스 b 더하기 b 제로가 됩니다. 이거는 이 더하기 마이너스 팔은 마이너스 육이죠. 따라서 a 값은 얼마? 그렇죠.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거 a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b는 마이너스 팔이에요. 그럼 b는 얼마이다? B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a 값 마이너스 일, b 값 마이너스 육이 되겠습니다. 팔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항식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몫을 큐엑스, 나머지를 알이라고 하자. 피엑스를 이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큐엑스와 알을, 알을 사용하여 나타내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주어진 조건 이것을 식으로 한번 꾸며보세요. 자, 피엑스를, 자, 피엑스를 누구로 나누었다? 그렇죠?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다. 그랬더니 몫이 큐엑스이고 나머지가 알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피엑스를, 그죠? 두 번째 피엑스를 누구로 나누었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입니다. 어, 이번에는 이 피엑스를 이 곱하기, 그죠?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어요. 그럼 여기다가 곱하기 우리가 이분의 일 큐엑스라고 해도 해보면은 약분해보면 이식과 똑같겠죠. 그죠? 그럼 얘가 플러스 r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요거 일식, 이식이 지금 일식과 이식은 같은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요 이식을, 그죠? 이식을 우리가 해석을 한번 해보세요. 이식 해석. 이식을 해석해 보면은 무슨 말이냐면은 요 피엑스를 누구로 나누었다? 나누기 하기를 이 가로 엑스 마이너스 삼 했더니 몫이 뭐가 나와요? 이분의 일 큐엑스가 나오고 나머지가 알이다 이런 얘기겠죠. 그죠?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답 이렇게 써보시면은 몫과 나머지 쓰면 돼요. 몫은 무엇이 된다? 이분의 일 큐엑스가 되고, 자, 나머지, 나머지는 어, 그렇죠. R 이렇게 되겠습니다.
문제 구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식 피엑스에 대하여 피 일 마이너스 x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사이고 엑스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누어 떨어진다. 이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여라. 아, 차례대로 우리가 한번 식으로 꾸며본다면 이런 얘기예요. 자, 위에서 일단 피엑스는 뭐라고요? 이 차식이라 그랬고요. 어, 피 일 마이너스 x는 음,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 뭔지 몰라요. 큐 원 엑스라고 하시고요. 나머지는 사라고 했죠. 이 사실에서 우리가 p에다 일, 어, x에다 일 넣어보세요. 여기에다가 x 대신에 일 대입합니다. 대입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x에다 일 대입했으니까 피 제로가 되겠죠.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됩니다. 이 영이 되고 사만 남습니다. 아, 피 제로는 사이구나 라는 것을 하나 조건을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그 다음에 x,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랬어요. 이 말은 엑스, 피엑스는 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누어 떨어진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죠? 즉 x 곱하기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사, 큐 투 엑스 이렇게 되는데 이 말은 엑스피엑스 인수가 이렇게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 말은 다시 말하면은 피엑스가 조금 전에 이 차식이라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이 차식이니까 인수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사로 갖고요. 이 차식입니다. 상수 뭔가가 곱해져 있는 이런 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위에서 우리가 요 일식에서 피 제로가 사라 그랬죠. 그 x 대신에 영을 대입해 보면은 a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사는 사가 되죠. 그러면은 얘는 오, 사 에이는 사가 되고 a 값이 얼마야? 일이 되겠죠. 그죠? 우리는 결과적으로 피엑스가 무엇이 되는가 하면은 a가 요게 일이므로 남는 것은 뭐가 남아요? 즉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아주 중요하죠. 그렇죠? 자, 피엑스 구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보시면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 그랬어요. 즉, 뭔 말이냐 하면은, 즉 구하고자 하는 것은 어, 피 이의 값이 무엇이냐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으니까 x 마이너스 이가 제로가 되는 이의 값을 넣으면 그것이 나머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피 이의 값은 어, 여러분들 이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사가 돼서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따라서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문제 십 번 다음 보기 중 다항식 x의 여섯 제곱 마이너스 y 여섯 제곱의 인수를 모두 구하라. 이 말은 아, 인수분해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자, x의 여섯 제곱 마이너스 y의 여섯 제곱이라는 것은 x의 어, 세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의 제곱으로 나타내서 우리가 합차 공식을 쓸 수 있겠죠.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 곱하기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고요. 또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 인수분해 공식 잘 알고 계시죠? x 플러스 y 곱하기 x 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은 무슨 공식? 어, 진짜 인수분해 공식 x 마이너스 y x의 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의 제곱이 됩니다. 자, 인수인 것을 모두 골라라 그랬어요. 자, 인수인 것 보시면은 어, x 마이너스 y, 어, x 마이너스 y 여기 있죠. 그죠? x제곱 플러스 y제곱, 어, 요건 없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도 없고요. x의 여섯 제곱 플러스 y 여섯 제곱 없습니다. x의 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y제곱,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에서 보면은 음, 있는 것은 요놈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아, 여기에 답은 아, 무엇이 되겠습니까? 기역, 음, 뭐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y제곱, 요거는 어, 인수가 아니죠. 어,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답은 기역과 아, 비읍만 우리가 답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오, 여기서 인수가 더 될 수도 있는 것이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어, x 플러스 y와 여러분들 x 마이너스 y를 곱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y제곱도 되죠. 그죠? 오, 여기에 틀리날 뻔했습니다. 요 이것도 인수가 됩니다. 자, 인수라는 것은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어, 이 x의 여섯 제곱 마이너스 y의 여섯 제곱이 되는 어, 곱해서 되는 것들을 찾아보면 되시죠. 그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러한 어, 각각의 인수들의 곱들도 인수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십일 번 어, 다음 다항식을 인수분해하시오. 오, 사 차 고차 다항식의 인수분해네요. 어, 얘는 어, 조립제법을 이용하는 것이 좋겠어요. 고차 인수분해는 조립제법을 이용하시면 보다 쉽게 우리가 풀 수 있어요. 자, 인수를 찾는 방법은 자, 이 식을 우리가 무엇이 나온다? 피엑스라고 놓고 우리가 일을 한번 대입해 봅니다. 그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칠 플러스 십삼 마이너스 육 이렇게 돼서 여러분들 음, 얘는 제로가 됨을 알 수 있어요. 아, 일이 들어가는 인수, 즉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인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조립제법 써봅니다. 사 차항의 계수, 삼 차항의 계수, 이 차항의 계수, 일 차항의 계수, 상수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자, 일을 넣습니다. 그러면 일 내려오죠. 일, 일은 일 더하면은 제로, 일 곱하기 영은 영 더하면은 마이너스 칠, 곱하면은 마이너스 칠이 되고요. 둘을 더했더니 육이 되죠. 그래서 일 곱하기 육은 육, 육, 둘을 더했더니 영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보시면은 얘네들 일, 영, 마이너스 칠, 육을 더하면 얼마? 일, 어, 제로가 되죠. 따라서 다시 일을 넣어서 우리가 조립제법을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일 내려오고요. 일, 일은 일이죠. 다시 더하면 일, 일, 일은 일 더하면은 마이너스 육이고요. 일 마이너스 육, 이 마이너스 육 됐더니 영이 됩니다. 아, 따라서 요 놈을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고요. 이 몫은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된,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은 인수분해가 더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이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을 다시 한번 우리가 정리해 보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아, 그 다음 음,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삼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죠? 여기서 잘못됐습니다, 여러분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은 인수분해 해 보시면은 여기가 플러스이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이 마이너스가 되는 것이 옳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마이너스. 자, 그래서 결과는 다음과 같이 돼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삼. 자, 이렇게 정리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십이 번 풀어보겠습니다. 다항식 x의 네 제곱 플러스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오를 다항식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을 qx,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했을 때 큐 일의 값과 알 영을 구하세요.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런 문제는 어떻게 구하는 게 좋을까요? 아, 이런 것은 직접 나누어서 계산하는 것이 오히려 빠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다항식이 x 네 제곱 어, 플러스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오가 있고요. 얘를 직접 이렇게 나누어 보라는 얘기입니다. 무엇으로 나누었어요? x의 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습니다. 자, 무엇이 몫 위에 들어가요? x의 제곱이 올라가면 되겠죠. 그래서 x제곱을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에 차례대로 곱하면은 x의 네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엑스 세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x제곱이 됩니다. 자, 빼보면 이렇게 빠지죠. 그죠? 오, 얘도 빠지고요. 뺐더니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 됩니다. 자, 뒤에 것은 이렇게 내려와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무엇을 곱하면 돼요? 이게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이를 한번 곱해 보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를 차례대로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고 플러스 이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빼보세요. 빼면은 어, 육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삼이 됩니다. 아하, 이제는 알았습니다. 몫 큐엑스는 무엇입니까? 그죠? x제곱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요. 나머지 알엑스는 육 엑스 플러스 삼임을 알았어요. 자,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여기서 큐 일의 값이니까 일의 제곱 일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알 제로의 값은 영을 넣었더니 삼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답은 큐 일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고 알 영의 값은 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